랜스, 랜스, 내 아들. 실패했구나. 놈들이 감상벽으로 널 더럽히고 말았어. 벗어나라, 랜스. 놈들은 널 아끼는 게 아니야. 저것들, 쓰레기들.
아니에요.
뭐라고 했느냐?
떨어져.
이 손에 놓으라고. 그럼 이건 어떠냐? 당장 무릎을 꿇고 놈들의 분수를 깨닫지 못하면 이 녀석 아래로 떨어뜨려 죽여버리겠다. 똑똑히 보아라, 랜스. 라이트너와 친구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. 무슨 이 배신자 녀석! 이리 와라!
네가 뭐라고 그딴 짓 하는 거지?
<laughs> 내 백성들에겐 영웅이지만 너희에겐 악당이지.